<laughs> 나나 어지럽지? <laughs> 어지러워서 비틀거렸어. <laughs> 얼룩말은 치워주시고 고양이는 키워주세요?
얼룩말 31연산.
나름 그 컨트롤을 요구하는구만. 오타기 꼈어요. 오타기 입장합니다. 아. 오타가! 자, 오타기 꺼내볼게. 오타가! 네, 할 수 있어. 잘 봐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문 앞까지 왔어. 기다려봐. 꺼냈나? 보셨죠?
If you flash it 3 times, the vault locks you out for good.
이게, 어? 이게 워프레임이야.
So don't do that, okay?
안 될 게 뭐가 있어. 이따 평판 초기화되면 더 달려야겠다고? 와, 앉아요? 아닌가? 짐승인가 그냥? 이제 일어난 짐승? 아, 자고 아침에 일어난다는 얘기구나. 아, 맞아. 아, 난 왜 날 새서 워프레임 한다는 생각을 했지? 맞아, 맞아. 내가 짐승 새끼였네. 그치? 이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되는데. <laughs> 생쥐 귀엽죠? 아니. 아! 뭘 본 거지 방금? 아, 제한 시간 뭔데요? 됐다! <laughs> 됐어요.
Excellent work is done.
워프레임스럽게 해결했다. <laughs> 나인 거 아닐까? <laughs>
Operator, did you hear that? It said,
오디스!
cosmic background radiation is a riot.
오디스! 조용히 해, 오디스! <laughs> 판타즈마는 괜찮아. 이건 내가 좋아하는, 아 맞아 그래. 판타즈마도 샷건이었지. 판타즈마 쓰냐고? 내가 쓰지. 예전에 쓰려다가 안 샀거든. 아 씨발 있네?
멍청이 31년산.
<laughs> 내려갈게요 그냥. 아 미안해요. 아니야. 갈게요. 몰라 나도 왜 올라온지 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내려갈게요. 위에가 더 무서워 씨발. <laughs> 위에가 더 무서워. 아, 위에 아무것도 안 보여. 위에가 더 무서워. 집에 갈 거야. 어디지? 아, 인간 같아. 스캔해버릴 거야. 아, 스캔 못했어 씨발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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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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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나 건드려요? 얘인가? 얘가 건드는구나. 아, 빛이야. 눈부셔. <laughs> 어! 응? 응? 와, I'm alive! 살았다! 와, 끝! <laughs> 7, 6, 5, 4, 3, 2. Happy New Year! 뭔 소리지? 이거 흔들리는데 괜찮나? <laughs> 아, 놀라라! 뭐야 이거?
아, 깜짝 놀랐어. 그 패턴. 야! 다 죽어라. 꾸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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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어라. 꾸르르르 꾸르르르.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? 아, 항상 계획과 반대로 되는 듯한. 여유로워. 뭐지? 사람들이 다 없네. 이렇게 여유로운 게임이었나? <laughs> 문 열어줘요. 에이, 맨날 나는 맨날 맨날 이런 식이야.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는다. <laughs> 맨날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도 않고. 뭐야 이거. 40명까지니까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지. 아, 씨발 뭐. 아니, 저거리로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지. 뭐지? 운발 망게임이에요. 노잼 노잼. 잘 봐. 보여준다. 참모가 먼저 보여줄게. <laughs> 아이, 발톱이 기네. 아, 발톱 좀 깎으라 그래라. <laughs> 아, 발톱이 길어. 아, 친구가. 아이, 무슨 발톱을 저렇게 길러놨어. 아, 깜짝이야! 아, 놀래라! 와, 나 뒤에 있는지도 몰랐어. 아니, 앞에 있는 것만 생각했는데. 아, 씨, 미치게 개 놀랐네. 아.